샬롬, 김윤규 목사입니다. 오늘 우리들은 레위기 22장 17절에서 33절의 말씀을 근거해서 거룩하고 흠이 없는 제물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우리들은 레위기 22장 1절에서 16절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 드려진 성물에 관한 규례를 생각을 해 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제사장들에게 하나님께 드려진 성물을 함부로 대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계신데, 이스라엘의 백성들은 하나님께 드려진 성물을 먹을 수가 없고 제사장들 가운데서도 부정한 상태에 있는 자들은 성물을 먹을 수가 없다는 사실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성물을 구별하셔서 거룩하게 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물에 관한 또 다른 규례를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제사장의 집안이나 그 안에서 일하는 자와 그의 자녀들은 성물을 먹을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성물에 관한 규례를 통하여 약자들을 보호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17절에서 33절의 말씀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 하나님께 드려진 제물의 특징들은 어떠해야 하는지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들은 레위기 1장에서 4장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 드려지는 제물은 거룩하고 흠이 없어야 한다는 사실을 여러 번 반복해서 생각을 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 17절에서 33절의 말씀에도 이 말씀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데 보다 구체적으로 오늘 말씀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19절에서 24절의 말씀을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하나님께 서원제물이나 자원제물로 그리고 번제와 더불어 여호와께 예물을 드릴 때에 드릴 수 없는 동물들의 결함은 어떠한 상태인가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 드려지는 제물은 소나 양이나 염소의 흠이 없는 수컷으로 드려야 합니다. 그러나 흠이 있는 것은 무엇이나 하나님께 드릴 수 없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 앞에서 흠이 없는 동물의 특징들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는 오늘 말씀 22절에서 24절의 말씀을 통하여 흠이 있는 동물들의 특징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을 우리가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너희는 눈먼 것이나 상한 것이나 지체에 베임을 당한 것이나 종기 있는 것이나 습진 있는 것이나 비루 먹은 것을 여호와께 드리지 말며 이런 것들은 제단 위에 화제물로 여호와께 드리지 말라. 소나 양의 지체가 더하거나 덜하거나 한 것은 너희가 자원제물로 쓰려니와 서원제물로 드리면 기쁘게 받으심이 되지 못하리라.
너희는 고환이 상하거나 치었거나 터졌거나 베임을 당한 것은 여호와께 드리지 말며 너희의 땅에서는 이런 일을 행하지도 말지며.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흠이 있는 동물의 특징들이 어떠한 상태인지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25절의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의 백성들이 외국인에게 하나님께 드려질 제물을 구입하거나 거세된 동물을 드리는 것을 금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면 하나님께 제물을 드릴 때에 그 제물의 특징은 어떠해야 합니까? 우리가 27절의 말씀을 생각을 해보면 하나님께 드려지는 제물은 태어난 지 8일이 지난 제물로 하나님께 드려져야 합니다. 그리고 또한 그 제물을 잡을 때에는 송아지와 어린 양은 그 어미와 동일한 날에 이 제물로 드릴 수 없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28절의 말씀을 통하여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규례는 신명기 22장 6절에서 7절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알 수 있는 바와 같이 조류의 알과 새를 동시에 취하는 것을 금하고 있는 모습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창조의 원칙이 한 번에 파괴되어지는 것을 원치 않고 계시다는 사실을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 생각을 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하나님 앞에서 제물을 드리는 이러한 모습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의 창조 질서가 이 땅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 깨닫게 되어집니다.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감사제로 제물을 드릴 때에 그 제물을 먹는 규례 또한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우리가 22절에서 30절의 말씀을 통하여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이 말씀도 한 목소리를 읽겠습니다. 너희가 여호와께 감사 제물을 드리려거든 너희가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드릴지며 그 제물은 그날에 먹고 이튿날까지 두지 말라. 나는 여호와니라. 우리가 29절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서 감사할 때에 그 감사의 태도가 어떠해야 하는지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들은 하나님 앞에서 감사의 모습을 가지고 있는데 그 마음 속에서 불평할 수도 있고 하나님께서 원하시지 않는 모습 가운데에서 하나님께 제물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제물을 받지 아니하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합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릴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 제물을 받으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 제물은 그날 먹고 이튿날까지 두지 말라라고 하는 이 규례를 통하여 우리가 이미 생각해 본 바와 같이 화목제물을 이 먹는 규례의 의미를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을 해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말씀을 지키는 것은 하나님의 거룩을 파괴하지 않는 행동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행동은 하나님을 욕되게 하지 않는 행동이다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면 이스라엘의 백성들이 왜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규례를 하나하나 하나하나 기억하며 지켜야 합니까? 오늘 본문 말씀 33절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출애굽의 사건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을 우리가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자니 나는 여호와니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출애굽의 사건을 통하여 하나님의 거룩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구하고 계신 이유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구속자가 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제물을 드릴 때에 그 제물이 거룩하고 흠이 없어야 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거룩을 본받아 살아가는 이스라엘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것을 드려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들은 이 말씀을 생각해 보면서 예수님께서 우리들을 대신하여서 하나님께 거룩한 산 제물로 자신을 드리셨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사실을 통하여 우리가 죄 용서함을 받았고 의롭게 되어져서 하나님의 나라의 상속자가 되어졌다고 하면 우리들의 삶 또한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산 제물로 드려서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이 말씀을 듣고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한 목소리로 기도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삶이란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이며 우리의 언어와 우리의 행동이 그리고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는 삶입니다. 이러한 삶을 통하여 오늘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시는 귀하고 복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해 주셔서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거룩한 산 제물의 특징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 생각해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또한 말씀 가운데서 살아갈 때에 우리의 삶이 거룩한 삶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 하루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